네, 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오늘은 크롬하츠 더블 아이디 클립 팔찌 유화하고 폴리싱 할 건데요. 우리 고객님은 반짝거리는 게 싫대요. 그래서 유화한 다음에 폴리싱 작업을 한 다음에 광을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우리 고객님의 만족을 얻을 수, 얻을 수 있을지 작업해 보겠습니다. 고객님 팔찌 구매한 지 얼마 안 되셨고 어, 팔찌에 그 반짝이는 게 싫어서 고객님이 이렇게 닦다가 유화가 번지게 되고 이렇게 클립 부분에 이렇게 문제가 생겼습니다. 뭐 번지고 그래서 무진공방에 수선 의뢰하시려고 보내주셨습니다. 작업 후에 여러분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크롬하츠 더블 아이디 클립 팔찌 자, 유화하고 폴리싱하고 다시 새 팔찌가 되었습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이 반짝이는 거 싫어하신다고 하셨지만 이거 착용하시다 보면 금방 광 죽고 자연스럽게 됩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일단 새 팔찌처럼 폴리싱하고 유화 작업하기를 원하셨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저희도 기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크롬하츠 수리는 무진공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